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 년 뭐 올해 들어서 굉장히 온 나라 안팎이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현재 불안해 하시고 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어, 오늘은 그 윤석열 총장이 과연 앞으로 어떠한 꿈을 갖고 있고 실제로 지금 여론조사에서도 상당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검찰총장으로서 최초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과연 당선이 돼서 대통령이 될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과 조금 다르게 그때는 좀 양력 위주와 이름 위주로 했었는데, 제가 사주를 다시 한번 살펴본 결과 양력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일단 양력 올라와 있는 거 하고, 어, 이분의 지금 다른 자료를 찾아보니까 음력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음력으로 사주풀이를 해서 정말 이 사람이 대통령 감인지 실제로 대통령이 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사주팔자를 풀어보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뭐 생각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또 뭐 나오든 말든 신경 안 쓰는 사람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생각이 다르다고 하시더라도 어차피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너무 예민한 반응을 가지셔서 뭐 욕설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별의별 소리 하시는 분이 다 계실 텐데, 그냥 어, 가볍게 여러분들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어, 이 윤석열 총장의 사주 음력과 양력을 같이 곁들여서 말씀드릴 테니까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사주는 전혀 모르지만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이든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어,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경, 신, 그러니까 경금과 신금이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임, 수, 해가 들어올 때는 상당한 변화와 변혁이 많았습니다. 올해 역시 그러리라 생각하고요. 물론 뭐 역사가 모든 것을 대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의 사주팔자나 관상, 풍수 이런 게 또한 모든 걸 대변하는 건 아닙니다. 현재 그러한 상황에서 좋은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난다든지 관상이 좋으면 훨씬 더 좋을 수 있겠지만, 아울러 어, 변하는 환경, 그리고 그 사람이 주위에 어떤 세력과 참모가 있느냐, 그 이후에 어떤 국민적인 지지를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뭐 제가 윤석열 총장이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씀은 드리지는 않겠지만 일단 함께 풀어보면서 여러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윤석열 총장의 이력이라기보다 뭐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그 왼쪽에 보시면 출생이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으로 되어 있고요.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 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음력으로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음력으로 되어 있죠. 여기 위키백과에 나와 있는 건데 음력으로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팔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역시 양력으로는 입춘 전날, 입춘이 이월 사일인데요. 입춘 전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쥐띠가 맞고요. 일단 이 두 가지 자료를 놓고 봤을 때 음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나 인터넷상에 뭐 양력으로 해서 육십 년 십이월 십팔일로 푸는 분들 많이 계시고 또 시간도 술시냐 미시냐 이렇게 따라 달라지는데 일단 저는 양력과 음력을 다 보되 음력이 좀 맞지 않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기 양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자년, 경자년 쥐띠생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양력이든 음력이든 쥐띠로 나오고요. 일단 양력으로 봤을 때 지금 십이월 십팔일인데요. 십이월 십팔일. 일단 경진일, 경진일의 양력으로 보면 태어났습니다. 경진 괴강살인데, 어, 일단 추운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주에서 봤을 때 이것을 금수상관격이라고 하는데, 금수상관격 같은 경우는 금이 차가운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금수상관 희경관이라 해서 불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분이 일단 병술, 어떤 분은 이제 병술 술시로 보는데, 술시로 보게 되면 이 병화가 천간에 떴기 때문에 어, 관의 기운 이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편관이란 검찰총장이라든지 군인, 경찰, 생사 여탈권을 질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일을 하게 되며, 일단 시지에 병화가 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음력으로 나온 게 맞는 것 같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게 양력이 맞다고 하면 일단 병술시가 저는 맞다 이렇게 보고요.
오른쪽은 개미시입니다. 이건 최근에 유튜브라든지 뭐 좀 나름 유명하신 분이 확실하게 자기가 시간을 알아봤는데 개미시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시로 해서 뭐 대운을 받았다, 천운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분하고 좀 달라요. 일단 지금 만약에 개미시라고 하면 진상관격이 맞습니다. 이 병술시 같은 경우는 상관격이긴 하지만 진상관이라고 좀 보긴 뭐하고요. 하지만 일단 뭐 개미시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검찰총장까지 제가 올라갈 사주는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미 안에 정을기라고 해서 지장간에 정화가 들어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정화의 약한 불이 정관의 기운이 이 금수 상관격을 해서 춥고 냉한 차가운 기운을 녹일 수 없습니다. 저는 그분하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물론 뭐 사주 보는 사람마다 공부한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보기 때문에 저는 역시 미시라고 하면 이 경진일의 미시라고 하면 크게 도움은 되지 않는다. 물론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오십육 세부터 갑오대운에 와 있기 때문에 오대운에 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기도 오대운에 와 있기 때문에 관의 대운이 와 있기 때문에 대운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작년 이천십구 년 기해년은 해, 해의 기운이기 때문에 물론 뭐 기토가 있지만, 기토가 있지만 해라는 것은 이분한테는 식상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운을 빼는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양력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사주가 양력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어, 다른 분들이 양력을 많이 보시고 심지어 뭐 미시로 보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뭐 아닌 것 같습니다. 미시라고 하고 한다고 하면 작년 기해년 같은 경우는 해미 뭐 목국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실질적으로 자, 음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력 십이월 십팔일 일단 육십 년생이면 실질적으로 양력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일이라고 하면 거의 팔, 구십 년대생들은 양력을 위주로 많이 보겠지만 실질적으로 오십, 오십 년, 육십 년대 세대들은 거의 그때 당시 양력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음력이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역시 정묘일에 태어났는데 정묘라는 자체를 놓고 보면 이 인성이 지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인성이 지지에 있다고 한다고 하면 머리는 기본적으로 괜찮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머리는 기본적으로 좋고요. 그런데 아주 추운 겨울 추월에 태어났습니다. 바로 입춘이 이월 사일 입춘이 오는데 이월 삼일 날 왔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한 이틀 상관으로 이 띠도 바뀌었는데, 실질적으로 만약에 이 사람이 음력이 맞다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이 만약에 미시다, 미시, 음력으로 미시라고 하면 좀 맞습니다. 왜냐면 해묘미에서 삼합이 들어오고요. 작년 기해년 같은 경우 해월이 온다고 하면 인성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이 추운 겨울에 인성이 강하게 들어온다고 하면 인성은 문서운으로, 물론 뭐 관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관 같은 경우는 관인 상생이 되기 때문에 인성운에 와서 실질적으로 검찰총장에 올랐고, 인성운이라는 것은 도장인자를 쓰는데 옛날에는 인수라고 했습니다. 관리들이 어느 정도 자기가 결재권을 가지려고 하면 인성운이 강하게 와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유튜브에서 말한 그분이 말한 미시가 맞다고 하면 음력으로 해서 미시가 맞고 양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시가 맞다고 하면 음력 정묘일 정미시다. 이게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작년 한 해 해묘미 삼합이 돼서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관인 상생의 기운을 끌어와서 결국은 실질적으로 이분이 검찰총장에 올랐다고 봅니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 육십 일 병신대운에 와 있습니다. 병신대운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축월에 태어난, 어, 화롯불 같은 등불 같은 약간은 약한 기운인데 지금 병화대운 겁재운이 왔기 때문에 운 또한 좋다. 역시 미대운 같은 경우 작년까지 미대운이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어, 묘미 목국이 돼서 해묘미 삼합 목국이 돼서 결과적으로 어, 대운도 좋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육십 일 대운에 와서도 앞으로 좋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 사주가 좀 약할 때는 결과적으로 뭐냐? 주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겁재라는 것은 내 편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동료가 될 수도 있고 형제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분이 음력으로 된다고 하면 앞으로 운이 좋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술시, 근데 어떤 분이 술시로 봤기 때문에 이 음력으로 정묘일의 술시라고 하면 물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묘술 합의돼서 화의 기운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천간의 경금으로 본다고 하면 내 기운을 빼는 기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경금은 또 재성이고요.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어 제가 봤을 때는 묘시가 맞다고 하면 왼쪽에 있는 사주 묘시가 맞고 정묘일에 정묘, 정미시가 맞겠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운도 나름대로 괜찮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이 음력의 기운이 맞다고 하면 향후 오 년 동안 겁재운으로 해서 대운이 화해, 지금까지는 어, 아주 추운 겨울에 등불 같은 아니면 촛불 같은 그러한 기운이었다고 하면 이제 서서히 태양이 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한다고 하면 땅이 언 땅도 녹일 것이고요. 이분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뭐 친구, 동료가 될 수도 있고요. 국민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태양같이 큰 햇살이 들이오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한 부분이 된다고 하면 음력으로 보면 상당히 정미시가 맞고 괜찮은 사주다. 윤석열 총장의 양, 양력과 음력 생일을 가지고 사주를 풀이를 해봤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음력이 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뭐 꼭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여론조사에서도 자기는 빼달라, 또 현재 현직 검찰총장이기 때문에 어 뭐 대통령 선거 나올 수도 없고요. 아, 앞으로 임기가 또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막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주나라 문항 같은 경우 태공망이라고 하죠. 강태공이라든지 한나라는 어, 유방이 건립을 했는데 역시 장자방, 장량이라고도 하는데 장장이, 아, 장자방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촉나라는 유비, 위나라 조주는 어, 사마의, 그리고 송나라 유비는 제갈량, 그리고 명나라 때 주원장이 유백온이라고 하는 아주 천문지리에 통달하고 명리에 뛰어난 유백온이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어, 주원장을 도와서 명나라를 건국하는데 상당한 기여를 했는데요. 어쨌든 대통령은 뭐 천운을 타고나야 된다는 말이 있지만 현재 국민적인 지지 여론조사는 일시적인 바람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것만 가지고 이 사람이 앞으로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 이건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분이 정말 다른 꿈을 꾸고 있다고 하면 국민적인 지지는 대통령 어, 후보가 돼서 나중에 정말로 표로 심판받으면 되고요. 그 전에 본인이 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그동안 역사적으로 수많은 핵심 참모 책사들이 있었는데 어, 자신의 세력을 구축을 먼저 해서 세를 키워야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대권주자 반열에 오른 다음에 후보로 나와서 국민적 지지를 그 다음에 받으면 되는 거지. 일단 어, 우선순위를 따지면 현재 국민적인 지지보다는 어, 본인이 맡은 바 임무를 충실을 해서 정말 국가 앞으로 나라를 위해서 최선의 헌신의 힘을 다하면 이 사람한테 기회가 오겠지만, 그게 아니고 다른 생각, 딴 꿈을 꾸는다고 하면 역시 그것도 한낱 일장춘몽에 그칠 수 있을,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분은 현재의 처한 환경과 거기에 자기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세력을 모으고 그 다음에 국민적 지지를 받으면 될 것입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국민적 지지, 뭐 대권 주자들 몇 분 있었죠. 아주 유명하신 분들. 하지만 한순간에 국민적 지지는 어, 파도처럼 들어왔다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들뜨지 말고 열심히 본인의 임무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고 올 한 해 경자년은 상당히 힘든 한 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사주 보고 어, 조금 뒤에 결말이 좀 길었지만 어, 이분의 사주 음력으로 보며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너무 뭐 서로 민감하게 반응은 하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 이걸 가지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재밌게 봐주시고 저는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굉장히 지금 어수선하고 힘들고 나라 안팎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힘들 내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뭐 항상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